안녕하시마, 유나가 좋은 문집님 문지. 우연히 겹친 거일 수도 있으니까 한번 데리고 와볼게요. 응? 존경하는 문찌님? 이러면 내 영상을 봤다는 거잖아. 따라한 확률이 높아. 아, 혹시 다람이님 인사말이 뭐예요? 그럼 질문을 바꿔볼게요. 언제부터 제 영상을 보셨나요? 아, 기회를 드릴게요. 말하실 거 없어요? 아니, 제 인사말 따라하시고 너무 뻔뻔하네요. 죄책감 안 드세요? 아까 전부터 계속 또 보고 사과하실 기회도 드렸는데 모른 척 하시고. 저 구독자 10명 때부터 봤으면 인사말도 알고 있잖아요. 님은 저번 주에 시작했는데 인사말이 왜 똑같죠? 저형 영상 올릴 거고 사과문 5천자 쓰세요. 아, 진짜 오랜만에 장난기 발동하는데. 아, 다람아, 나 너 반복 안 했어. 우리 반모였잖아. 아, 나구야, 우리 반모잖아. 너가 불수해서 내가 받아줬는데. 기억 안 나? 아, 아마도 반모장 착각했네요. 죄송합니다, 문지. 철벽 전에 그냥 장단 맞춰주면 되지. 아니, 다들 기억이 안 좋아졌네. 모개야, 우리 저번에 반모했잖아. 에? 에이, 몰라. 네, 어머니께서 반신 거셨던데요? 아, 의심하실 수도 있죠. 내가 남의 엄마 나이를 어떻게 하냐고. 우리 엄마 나이로 찍자. 40살이시던데요? 아니, 뻘쭘하게 그냥 맞는 척하면 되지. 아, 문자 친구까지는 괜찮은데. 야? 좀 해본데.
어? 얘 지금 뭐 하는 거야? 나 이런 거 제일 싫어하는데. 어떻게 복수하냐? Are you crazy? 아, 열받게 해. 내가 열받은 것처럼 난 한 번에 복수하지 않아. 서서히. 아, 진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얼씨구 하고 있네. 누가 먼저 선을 넘었는데 나보고 선을 넘지 말라는 거야. 일근님, 정확한 팩트를. 야, 진짜 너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구나? 난 아무 말 한 적 없는데. 내가 언제? 솔직히 야가 뭐야. 다른 언니 지인들은 몰라도 나는 그러는 거 굉장히 싫어하거든? 남 의사도 안 물어보고 선 넘던 행동은 정말 매너 없다. 반박이세요. 우리 자연이가 원한다면. 근데 시청자 10명만 더 데리고 오면 알려주지. 다들 감사합니다. 지금 알려드릴게요. 제 실명은 두구두구두구입니다. 입니다. 아, 잘 들으세요. 이번이 마지막입니다. 이거 말한 다음에 절대 안 알려줘요. 제 실명은 두구두구두구입니다. 입니다. 이제 내 실명에 대해서는 쉿! 다들 들었죠? 맞아요. 그거예요. 왜 다들 이해 못 하시는지.
아, 몰라 몰라. 실시간 끄겠습니다. 아, 너무 심심하다. 요즘 유나 계정 너무 탐나던데 유나 계정 해킹이 성공했네. 유하 안녕하세요. 모두 유하세요. 문지가 좋은 유나임. 아, 실시간 켰어요. 아, 네. 요즘 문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은근슬쩍 막 홍보해주고. 아, 방금 유나, 아니, 아니, 문지랑 통화하고 와서 그런가 봐요. <laughs> 나 왜 이러냐? 아, 이거 뭔가 망할 필인데 지금이라도 튈까? 뭐가 이상해요? 전 맞는데. 의심 작작 부탁드려요. 1월 며칠이더라? 6일? 아, 저 응애응애 애기예요. 실시간 끌게요. 에헴, 큼큼. 아우, 항마력 떨려. 안녕하시마, 문찜니 문찌. 뭔 소리야, 유나야. 근데 오늘 학교 안 가? 그래, 뭐 어쩌라고. 귀여운 문자 해킹 한번 해봤다 뭐. 응, 문자가 귀여워서 봐줄 거지? 응, 그렇다고? 알겠어. 역시 문자는 착해. 이상 문찌입니 문찌였습니다.